지금부터 필요에 의해서 필요에 의한 이제 요거는 행을 선별한 거고요. 이제는 열을 사용, 생, 그 선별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짜볼 건데요. 변수만 여기서는 변수라고 얘기하고 변수를 추출하기. 그래서 열에 해당되는 것을 추출해서 사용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한 개 만들고요. R 스크립트 지금 이제 저장 한 개 할게요. 그냥. 그래서 저장은 저희가 육 언더바 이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당되는 것으로 저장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장을 했고요. 음, 저희가 이제 select라는 것에 의해서 데이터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그 이 데이터를 추출해서 사용할 때에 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겠지만 그 exam에서 아, exam에 해당되는 게 지금 아직 여기 있습니다. 여러 개가 뭐 이렇게 global environment 부분에 이런데 이제 그 보시면 그 exam에 해당되는 게 이제 여러 개가 있어서 exam에 해당되는 뭐 쓰고 exam이라는 게 여기 아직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있으시고 어 지금 exam이라는 것을 불러오려면 이제 일 번에 해당되는 것에서 어 맨 처음에 불러올 때 read 해가지고 이렇게 exam이라는 거 불러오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집어넣고 이제 그 얘는 특별한 라이브러리가 필요 없습니다. 해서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exam을 출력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되시겠죠? 그 요거만 한 개, 요거만 한 개 바로 실행하면은 이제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실행될 수 있기 때문에 되셨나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어, 처리를 했습니다. 처리를 해서 데이터 로딩하기 이렇게 써가지고 파일에서부터 데이터를 로딩해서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사용을 하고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그
왜 이가 지워진 거예요?
예? 아, 이가 지워졌네.
위에 이가
예, exam. 어, 덮어쓰기로 했네. 예, exam. 됐죠? 예, 쓰셨고, exam을 해서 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썼습니다. 자, 어쨌든, 이가 지워지면, 네, 다른 건 없습니다. 다른 건, 새로 생긴 건 없고, 이제 텍스트 하다가 지워진 거죠. 편집하다. 한글 처리가 신속하게 잘 안 돼서 제가 한 개 더 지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몇 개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이제 그 추출할 건데, 클래스, 그 다음에 수학, 그 다음에 영어에 해당되는 것을 일단은 어, 저희가 한 개 추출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 개를 사용해서 추출을 먼저 하시는 것을 한번 한 개나 여러 개나 똑같을 것 같으니까 자, exam에서 exam에서 exam에서부터 추출합니다. 꺾쇠 표시 이렇게 퍼센테이지 꺾쇠 표시 퍼센테이지 쓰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select라는 걸 이용해서 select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중에서 클래스를 추출합니다. 그 다음에 어, 수학, mathematics를 추출하시고 English, eng, English를 추출합니다. 어, 어려운 거 아니죠?
select에서 선택합니다 라고 쓰시면 여기에 이제 어, 엔터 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얘는 framework에 저장이 된 걸까요? 아닐까요? 저장이 안 된 겁니다. 아시겠죠? 되시겠죠? 저장이 안 된 거라서 저장할 수 있게 만들려면 할당한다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밑으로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하시고 뭐 exam, exam 투 이렇게 쓰겠습니다. 투에다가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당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컨트롤 엔터 눌러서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exam 투를 exam 투를 이렇게 해서 실행하시면 아, 여기 지금은 이제 할당이 돼서 데이터가 세팅이 된 상태입니다. Class Mathematics English를 가지고 데이터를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select라는 것을 이용해서 필터 대신에 select라는 걸 이용해서 저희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이제 exam 저희가 그 항목 중에서 항목 중에서 반 클래스 클래스와 Mathematics와 그 다음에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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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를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 framework를 만들었고요. 그런데 이제 이걸 자세히 보시면 그냥 exam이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Exam. 그래서 exam이랑 비교해 보시면 exam에 보시면 뭐가 빠진 거냐면 아이디 빠졌고요. 아이디. 여기 아이디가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그 Mathematics는 있고 Science가 빠졌습니다. 두 개의 데이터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다. 되시겠죠? 빠져 있는 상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가지고 다시 이제 항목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subset 사용하셔도 되는데 필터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번에 할 때는 subset을 이용해서 이제 빼가지고 subset를 만들어서 썼는데 지금 이제 필터를 이용해서 써볼 겁니다. 그래서 exam 똑같은 위에서 똑같은 건데 Class Mathematics English인데 저희가 뭐가 빠진 거냐면 아이디 빼고요. 아이디 그 다음에 그 Science 어, Science를 이제 제외한 나머지를 가지고 나머지로 나머지 데이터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끄집어 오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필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꺽쇠 표시 쓰시고요. 되시겠죠? 여기다가 select를 쓰는 거죠. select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빼기는 마이너스를 쓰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id, 마이너스 id, id 빼고 콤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science, sci, science, science 이렇게 해서 빼기를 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어, 위에 거와 동일한 결과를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몇 개 제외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값을 이용해서 제외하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어, 빠지죠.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당해 보시면 그 복사해서 이제 다른 데 할당해서 사용, 그 사용해서 쓰시려면 이제 exam 쓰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쓰리 할당하자 이렇게 해서 어, 사용하시고 exam 쓰리를 하시면 물론 이제 exam 투하고 똑같습니다. exam 쓰리를 일단은 실행해 보시면 내용은 동일한 내용으로 받아올 수 있다. 되시겠지요? 네, 이렇게 해서 원하는, 원하는 행에 대한 것을 이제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두 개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게 저희가 이제 나와 있으시고요. 그 이런 것들 중에서 저희가 이제 아, 저 이 뭐 쓰실 때에 그 필터, 필터나 select, 필터하고 select 부분은 라이브러리가 한 개 등록되어 있는데 라이브러리가 계속 로딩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돼 있는데 데이터 로딩도 필요하고 필요하시고 그 무슨 데이터 그 필터가 필요하냐면 dplyr이라는 이제 패키지가 필요합니다. install은 됐으니까 그 라이브러리 한 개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실행해서 얘가 로딩이 안 돼, 안 된 상태면은 이제 실행이 안 되겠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로딩을 한 개 해주시고요. 어, 해서 여기 소스에다가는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아시겠죠? 소스에는 집어넣어서 사용하고 얘는 이제 컴퓨터 껐다가 다시 키면 세션이 끊어진 상태에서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 프로그램만 돌리면 이게 이제 그 바로 실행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얘 쓰는 요 select라든지 이게 전부 다 이제 그 D, dply, dplyr이라는 이제 라이브러리에서 갖다 쓰는 거라서 이해되시겠죠? 그럼 두 개를 사용하시려면 어떻게 하지? 두 개를 짬뽕해서 우리가 배웠던 게 필터, 그 다음에 select. 아시겠죠? 필터, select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두 가지 동시에 저희가 처리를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게인데요. 되시겠죠? 이런 건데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좀 한 개를 만들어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입니다. 일반. 일반 데이터 중 이겁니다. 중. 어, 항목이 저희가 항목이 그 다음에 어, 클래스, 클래스는 한번 찍어보자. 클래스, 클래스는 한번 찍어보고 일반이 맞는지 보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과 아, 수학과 영어. 그래서 일반과 그 다음에 mathematics와 English, English 해당되는 것을 한번 가지고 해보자. 여기 일반은 행에 해당되는 겁니다. 행. 일반 데이터는 아시겠죠? 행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class mathematics English는 그 열에 해당되는 겁니다. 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열에 해당되는 거 가서 다시 한번 찍어보시면 저희가 이제 exam을 그냥 찍어보시면 여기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여기 일 번에 해당되는 거, 여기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일 번에 해당되는 거니까 이렇게 행, 요렇게 행에 해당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행에 해당되는 거고 여기 class, mathematics, English 이런 것들은 이제 열에 해당되는 겁니다. 항목에 해당되는, 아시겠죠? 열에 해당되는 것을 짬뽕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 요 부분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처리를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그 옆으로 가져오는 거는 필터를 사용하시고요. 세로로 가져오는 거는 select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걸 두 개를 섞어야 합니다. 섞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이제 저희가 exam에서 exam에서 꺽쇠 표시, 아, 퍼센테이지 꺽쇠 표시 사용하시고요. 그다음 필터, 필터 이렇게 해서 필터를 한 개 붙이시고 클래스가 클래스, 클래스가 이퀄 두 개, 클래스가 일이다. 이렇게 필터를 한 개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행에 해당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select를 붙이셔야 되는데 select를 붙일 때 또 한 개의 꺽쇠 표시를 이렇게 또 씁니다. 퍼센테이지 꺽쇠 표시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터 말고 이제 select, select에 의해서 저 select는 클래스 필요하고요. 클래스. 클래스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mathematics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English가 필요하세요. English, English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필요한 것들을 쭉 쓰시면 됩니다. 어? 쭉 쓰셨는데 오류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엔터 쳐가지고나 여기 보시니까 꺽쇠 표시 포인트 지금 오류 나고 있는데 이로 예, 엔터 쳐서 엔터 쳐가지고 끝난 걸로 해서 오류가 나고 있어서 엔터 안 치고 그냥 계속 이어붙이기 됐죠? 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엔터 쳐버렸더니 오류 났어요. 빨갛게. 그래서 지금 이제 이어붙이기를 해서 이어붙여놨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거 엔터 친 게 아니라 계속 이어서 썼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엔터 안 치고. 자, 여기다 쓰시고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제가 원하는 쪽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불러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가 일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옆으로 일로 되어 있는 걸 불러왔고 class, mathematics, English 해당되는 것을 불러와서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중으로 그래 필터와 select를 쓰실 때는 필터 앞에 꺽쇠 표시, 그 다음에 select 앞에 꺽쇠 표시, 퍼센트 일 붙여서 꺽쇠 표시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다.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원하는 데이터만 추출해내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으십니다.